여러분들은 얼마나 현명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계신가요? 내 집 마련을 위한 주택자금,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학자금, 풍요로운 은퇴 생활을 위한 노후자금, 든든한 미래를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자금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인 저금리 상황으로 인해 이러한 자금을 은행의 예적금만으로 마련하는 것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그렇다면 금리 일 퍼센트의 은행에 저축하여 자산이 두 배가 되는 데는 얼마의 시간이 걸릴까요? 무려 칠십이 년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주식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은데요. 한국의 상위 이백 개 기업으로 구성된 코스피 이백처럼 미국에는 오백 개의 기업으로 구성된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이 있습니다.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도 자산의 구십 퍼센트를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투자하라는 유언을 아내에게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구일일 테러, 리먼 브러더스, 코로나 팬데믹처럼 글로벌 위기 상황에서는 큰 손실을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전성과 수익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바로 아이티에이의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라면 가능합니다. 이 플랜은 십오 년을 투자하면 원금 백 퍼센트와 최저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증합니다. 예를 들어 월 사십만 원씩 은행에 저축한다면 십오 년 후 원금은 칠천이백만 원, 이자는 약 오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아이티에이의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에 투자할 경우 적금 이자의 다섯 배가 넘는 이천팔백팔십만 원이 최저로 보증됩니다. 또한 고객의 자산은 우수한 신용등급의 글로벌 은행을 통해 관리 및 보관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티에이는 어떤 회사일까요? 인베스터즈 트러스트는 이천이 년 영국령 케이먼에 설립, 미국 마이애미에 본사를 두고 백여 개 국가에 칠만 명 이상의 고객을 보유한 글로벌 금융기업입니다. 사조 원이 넘는 자산 규모를 바탕으로 가장 권위 있는 국제신용평가기관인 에이엠 베스트로부터 우수한 신용등급을 받았으며 매년 영국 런던에서 개최되는 이십 년 전통의 인터내셔널 인베스트먼트 어워즈에서 연속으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아이티에이 고객들은 전 세계 어디서나 최첨단 온라인 플랫폼에 접속하여 운용 현황을 조회 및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는 아이티에이의 투자 솔루션을 통해 글로벌 자산관리를 시작하세요.